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중요한 사건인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사건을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중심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되고 헌법재판소가 이를 기각한 과정을 통해 법적 쟁점과 그 의미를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2004년 3월 12일 국회는 재적의원 71명 중 193명의 찬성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탄핵의 주요 사유는 크게 세 가지였는데요.
맞습니다. 첫째는 선거법 위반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공직선거법 제9조와 헌법 제7조의 공무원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둘째는 측근 비리였습니다. 대통령의 측근들이 권력형 비리에 연루되었고 대통령이 이를 묵인하거나 방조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죠.
셋째는 국정 운영 실패입니다. 경제 혼란과 정책 실패로 국정의 혼란을 초래했다는 주장이 탄핵 사유에 포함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2004년 5월 14일 탄핵소추안을 기각했습니다. 헌재가 판단한 주요 법적 쟁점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법 위반의 중대성입니다. 헌재는 대통령의 발언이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지만 이를 선거운동으로 볼 수 없고 파면을 정당화할 만큼 중대한 위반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헌재는 대통령의 발언이 특정 정당을 지지로 국민의사 형성에 영향을 미칠 수는 있으나 이는 파면 결정을 내릴 정도로 헌법 질서를 위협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측근 비리입니다. 헌재는 대통령이 측근들의 불법 행위를 지시하거나 방조한 증거가 부족하다고 봤습니다. 대통령이 취임 전에 벌어진 사건들은 탄핵 사유가 될 수 없다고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국정운영 실패입니다. 헌재는 정책적 실패나 정치적 무능력은 탄핵 사유가 될 수 없다고 이를 명확히 했습니다.
헌재의 결정은 단순히 이 사건에 그치지 않고 헌법 해석에 중요한 기준을 남겼습니다. 특히 탄핵 제도의 본질과 목적에 대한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맞습니다. 헌재는 탄핵제도를 헌법 수호의 수단으로 규정하면서 대통령의 법 위반이 국민의 신임을 배신하거나 헌법 질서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중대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헌재는 민주주의 원칙의 근간인 법의 지배를 강조하며 누구도 법 위에 있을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탄핵이 단순히 정치적 도구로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경고이기도 했죠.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사건은 정치적으로도 큰 파장을 남겼습니다. 당시 탄핵 추진에 대한 국민 여론은 극명히 갈렸고 이는 정치권의 갈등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하지만 헌재의 기각 결정 이후 노무현 대통령은 직무에 복귀하여 국정을 이어갔습니다. 동시에 국민들 사이에서는 탄핵의 적절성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결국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사건은 법과 정치의 경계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헌법과 민주주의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게 하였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탄핵 사유는 주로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과 측근 비리 의혹에 대한 논란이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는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과 국헌문란의 내란 범죄 행위 등으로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특정 정당 지지 발언으로 인해 선거법 위반 논란이 있었지만 국민적 신뢰와 헌법 질서를 중대하게 훼손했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반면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적 신뢰와 헌법 중대하게 훼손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헌재가 현명한 판단을 하리라 기대합니다.
오늘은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사건을 헌법재판소의 결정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탄핵제도가 정치적 도구로 남용되지 않으면서도 헌법 수호를 위한 강력한 장치로 기능하려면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할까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